카페의 일상. 앗 뜨거. 그 순간 커피를 볶으려 예열을 하다가 그만 살짝 닿았는데 시간이 지나니 이렇게 뻘겋게 부풀어 올랐다. 카페 조그만해 소형 커피 볶는 걸 사 벌써 하나는 사망하고 두번째 니카보카를 사서 그러저럭 잘 쓰고 있다. 좀 전까지 치약을 바르길 8시간이 지나간다. 길 건너 집에 약 가지러 가는 게 귀찮아. 손님이 볼까? 민망해 씻어내니 따끔하다. 다시 치약을 그냥 견뎌보기로 했다. 약간 애리지만 참을만하다. 나이 들어가는지 모든 게 스치면 상처다. 전처럼 잘 낫질 않는다. 시간이 훨 늘어난다. 다 그놈의 당뇨 탓이다. 옛날 부자병이더니 이젠 웬만하면 걸리는 병이니 말이다. 세계적으로 부자긴 한가보다. 딱히 증상도 없이 서서히 몸을 망가뜨리는 병이고 잘 먹고 그걸 소비하지 못해 생기는 게으름병 그거 말이다. 그래 아내와 청량산과 운동장을 돌지만 어떤 이는 완치도 됐다는데 더 망가지질 않았으면 한다. 그래 몇 년 전에 76kg인더걸 지금은 68kg에서 좀 굶으면 63kg까지 몸무게를 줄였다. 몸은 가벼운데 힘이 좀 없달까? 크크. 이틀이 지나니 살짝 가렵다. 메디폼을 붙이니 살짝 부푼다. 그리고 며칠 후 메디폼을 크크 웃자니 웃을 수 없고 승질내자니 부끄럽구나. 인천 송도역 베짜마에서 이종화였습니다.